그리고 교육 탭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의외의 꿀통이 숨어있는 사후지원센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눌러보면은 아예 이렇게 페이지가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기능이 상당히 많죠. 하지만 이 중에서 정말 써봄직하다고 느낀, 정말 현직에 있으면서 와 이거는 꼭 여러분들 써주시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던 기능들 위주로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아마 유명한 서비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해외 취업 정착지원금 신청입니다. 해외 취업 정착지원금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해외 취업에 성공한 청년들이 취업 초기에 원활하게 현지에 적응하고 지속적인 경력 개발을 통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단순합니다. 해외 취업에 성공하신 분들께 일 인당 최대 오백만 원까지, 그리고 이 조건이 맞으신 분들의 대상이겠지만은 여튼 일 인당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모든 국가에 가능합니다. 특히나 일본이 아무래도 가장 많이 받는 국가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취업 후 일 개월 차, 육 개월 차, 십이 개월 차에 걸쳐서 이백오십, 백, 백오십 해가지고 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사실은 이제 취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도 많이 듣고서 해주실 텐데, 애초에 이거를 초반에 아예 인지를 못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거 다 지나가지고 늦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해가지고 그런 분들이 좀 생기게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좀 인지하고 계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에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회원가입하시고 취업 성공하시고, 여기 보시면 취업 후 일 개월이라고 써 있잖아요. 취업 후 일 개월 차부터 소정의 서류들을 제출해 주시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개인적인 조건을 이렇게 좀 이제 책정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건보료 기준으로 해가지고 미혼이신 경우에는 본인이랑 부모의 건보료 합산액, 그리고 기혼이신 경우에는 본인 배우자의 합산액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자세한 이제 내용 같은 경우 요거 한번 해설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니까 나중에 따로 시간을 내 가지고 좀 더 디테일한 이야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우선은 기초적인 지원 대상은 이렇게 만 서른네 세 이하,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조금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하고, 또 이게 올해가 지나고 나서 내년엔 또 기준이 조금 바뀔 수도 있으니까 우선 올해 기준으로는 그런 식으로 건보료의 기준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요 여러분들께서 요 정착지원금에 대해서는 꼭 취업을 하고서 내가 될지 안 될지는 사실은 해봐야 알아요. 이제 그 취업한 월 전월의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미혼이신 경우는 부모님의 건보료가 얼마인지, 그리고 기혼이신 경우에는 본인이랑 배우자의 건보료가 얼마인지에 따라 가지고 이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건 실제로 그 상황에 가봐야지만 이렇게 할 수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군복무 기간 입력하고 뭐 소득분위 모의 계산할 수 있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게 또 백 퍼센트는 아니고 실제로 전산이 찍혀 나오는 건 다른 경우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해가지고 좀 변수가 있긴 하니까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일 인당 최대 오백만 원이고 이게 변수가 여러 가지 있다라고 했잖아요. 해가지고 뭐 되든 안 되든 한번 try 해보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정착지원금이나 이런 관련해서는 문의도 좀 다양하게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좀 복잡합니다. 복잡하다 보니까 이제 그러하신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취업 사실 확인, 정착지원금 문의가 공지 문의사항 탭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필요하신 분들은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하루 정도면 답변이 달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두 번째는 K-Move 멘토와 소통하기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 세계에 있는 멘토들이 이제 매년 이렇게 바뀌는데요. 작년에는 아마 일본이 세 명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올해는 이렇게 네 분으로 바뀌었습니다. 해가지고 뭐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티 쪽에 계시는 이제 멘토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아, 댄스에 계시는 분도 계시네요. 디지털 크리에이터, 그리고 제조업 쪽에 계신, 아마 나고야에서 뵀던 느낌인데 <laughs> 예, 여튼 이런 분도 계시고, 그리고 네, 이런 아이티 쪽에서 계시는 분들, 정말 다양한 분들이 이렇게 계시고, 그 이분들을 왜 소개를 드리냐면은 이렇게 큐 앤 에이 게시판이 있어요. 해가지고 예, 본인께서 원하는 문의사항을 이런 식으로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넣고서 나중에 답변을 받으실 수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 멘토들을 한번 쭉 보시고서 어, 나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멘토다라고 하시면은 좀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건 좋을 것 같고, 이게 또 무료이다 보니까 좋습니다. 해가지고 이런 분들은 사실 만나기 쉽지 않으니까 좀 도움이 받으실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꼭 한번 이렇게 좀 서비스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저는 요 마음챙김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좋은데 잘 활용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아, 이게 너무 좋은데 사람들이 몰라서 좀 예산이 남고 아쉽다라고 매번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에이피가 뭐냐라고 하면은 약자로는 Employee Assistance Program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근로자들의 좀 심리상담 서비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사내에 좀 설치를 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근데 해외 취업 확정받고 이제 좀 걱정되시거나, 그리고 현지에 체류 중이신데 좀 걱정이 되시거나, 아니면은 좀 안 좋아가지고 일시적으로 귀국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런 상담 서비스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가진단은 누구나 가능한데 이런 일대일 심화상담 서비스 이런 거는 실제로 저희가 상담을 그냥 건당으로 해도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이상을 제가 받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단가로도 상당히 좀 그런데 해외 계신 분들 중에 당연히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사내에 있는 이에이피 같은 경우는 저도 좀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아, 뭔가 사내에 이거가 아무리 비밀 보장해준다고 해도 뭔가 꺼림칙하더라고요. 알리고 싶지 않달까? 들키고 싶지 않달까? 약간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조금 약간 거부감이 좀 있었는데, 외부에서 진행되는 상담이라고 하면은 조금 더 안심하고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업체 자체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업체라고 알고 있고, 이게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좀 클 수 있다 보니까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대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도 월드잡에 이렇게 있는데, 많이들 모르셔가지고 못 쓰는 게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좀 이쪽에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이 서비스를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어, 무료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이것들을 잘 모르셔가지고 못 쓰시는 분들은 이제 요 영상을 통해 가지고 한번 제대로 좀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테디였습니다.